D-I-V-O-R-C-E 32카운트 2wall Intermediate nightclub two-step입니다. 태그는 없고 restart는 한 번 있습니다. 여섯 번째 wall에서 24카운트 후에 restart 해주시면 됩니다. 섹션 1 오른쪽 nightclub two-step basic, 오른발 사이드, 왼발 behind, 오른발 크로스, 왼발 사이드, 오른발 behind, 왼쪽으로 8분의 1 턴, 왼발 forward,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오른발 back, 왼발 forward, recover, 왼발 forward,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오른발 back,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왼발 forward 하시면서 오른발을 뒤에서 앞으로 sweep. 섹션 1 카운트 7, 8, and 1, 2, and 3, 4, and 5, 6, 7, 8, and 1. 섹션 2 오른쪽으로 8분의 3 다이아몬드 스텝을 갈 거예요. 먼저 오른발 forward, 오른쪽으로 8분의 1, 왼발 사이드, 오른쪽으로 8분의 1, 오른발 back, 왼발 back, 오른쪽으로 8분의 1 턴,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크로스. 그 다음은 one 턴, 오른쪽으로 4분의 1 방향 틀어주고 중심은 오른발. 이번에는 반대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왼발 중심으로 놓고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오른발 뒤에서 앞으로 sweep. 그리고 오른발을 크로스, 왼발을 사이드. 섹션 2 카운트 1으로 끝났습니다. 2부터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. 섹션 3 오른발 back, 왼발 recover, 왼쪽으로 2분의 1 턴, 오른발 back. 이번엔 왼발로 back and recover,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 하시면서 왼발 back. 그 다음 오른발 back, recover. 이번에는 walking 두 번, 오른발 walk, 왼발 walk. 섹션 3 카운트 오른발부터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. 섹션 4. 오른발 왼발 옆에 터치. 오른발 사이드 하시면서 sway 오른쪽 왼쪽. 그 다음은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돌 건데요. Walking 3번으로 갑니다. 먼저 8분의 1턴 오른발 walk, 그 다음 4분의 1턴 왼발 walk, 8분의 1턴 오른발 walk, 그 다음 왼발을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, 왼쪽으로 8분의 1턴 왼발 back, 오른발 back, 왼쪽으로 8분의 3턴 왼발 forward. 섹션 4 카운트 7, 8 and 1, 2, 3, 4 and 5, 6 and 7, 8 and. 자, 이번에는 full count 가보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, 1, 2, 3, 4 and 5, 6 and 7, 8 and. Restart. Restart는 여섯 번째 wall에서 24카운트 후에 restart입니다. 여섯 번째 wall은 먼저 6시 방향에서 시작해 볼게요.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 1, 2 and 3, 4 and 5, 6, 7, restart. 1, 2 and. 감사합니다.